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진의 박병률입니다. 예, 지금이 12월 8일. 예, 오늘이 벌써 목요일이네요. 예, 목요일 지금 2시 조금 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의도한 건 아닌데 항상 이제 녹화를 하게 되면은 2시쯤일 때가 좀 요즘은 종종 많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요거 하고 나서 이제 오후에 요즘은 뭐 수능은 따로 없고 이제 뭐 그 고1, 2 학생들 2학기 기말고사, 예, 이제 요 시즌입니다. 예, 근데 이제 내일 수능 성적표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나오면 또 어떤 폭풍이 몰아칠지, 예, 꼭 폭풍 전야와 같은 날인데, 아무튼 저한테 배웠던 친구들, 다만 한 등급이라도 아니면은 다만 1%, 예, 100분이라도 좀 더 맞았으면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두 개로 좀 나눠서 해볼까 하는데, 야구 이야기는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할 것 같아요. 지금 왜 그러냐면은 내일 골든글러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골든글러브가 또 좀 늦게 있죠. 예, 이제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 또 빨대님께서 빠르면 내일, 늦으면 월요일 날 또 이제 FA 관련 뭐 하나 터질 게 있다. 그러니까 그냥 좀 기다려 봐라 라고 해갖고, 예, 등등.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전반부는 리퀘스트. 예, 이게 이제 뭐냐면은, 요즘 이제 글을 이제 영상을 몇 개 올렸더니 이제 좀 중요한 댓글들이 좀 몇 개 달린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좀 해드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퀘스트 시간, 그리고 모처럼 정치 시사를 좀 후반부에는 하려고 하는데, 사실 너무 많죠. 그래서 제가 SNS에서 뭐 제가 글을 남겼다거나 리트윗한 것 중에서 몇 개를 좀 추려봤어요. 추려도 한 7, 8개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갖고 한번, 다른 것들은 또 다른 분들이 더, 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고요. 그죠? 예, 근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국짐하고 일베하고 수박은 나가라. <laughs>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리퀘스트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뭐 저희 유튜브 채널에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그래도 이제 뭐 좋은 글이든 비판의 글이든 많이 남겨주신 남동훈 님이 계세요. 근데 이제 아까 새벽이었죠. 예, 이제 잠들랑 말랑 할 때였는데, 예, 그때 이제 그 수아레즈에 대해서 너무 좀 극단적으로 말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핵심은 그래요. 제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냐면 이제 유튜버를 정확히는 이제 1년 반 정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뭐 조악하지만 제 스스로 발편집도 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만, 근데 이제 하면 할수록 힘든 게 기본적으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기본적으로 넌 호흡이 너무 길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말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러닝타임이 너무 길다. 그래서 그걸 좀 줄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 깐에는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은 한 40분에서 1시간 얘기할 거를 지금은 그래도 한 25분, 30분대로 좁혀 놓은 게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갈 길이 멀죠. 제가 제일 잘 알죠. 제가 부족하다는 건. 그죠? 네. 이러다 보니까 생기는 부작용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앞이 있고 중간 있고 뒤가 있으면은 앞 얘기하고 중간 대충 얘기하고 뒤를 빨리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차하면 이제 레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제일 싫은 건 레카질입니다. 그러니까 뒤부터 일단 질러 놓는 거예요. 예. 질러 놓고 아 이런 게 있었대. 근데 뭐 알고 보니까 별거 없다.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저도. 그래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려고 꽤 노력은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호흡이 너무 길어지니, 그래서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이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가나가 그렇게 죽을 듯이 본인들이 졌음에도 미친 듯이 뛰었던 이유가 뭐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수아레즈가 그 가나 팬들을 향해서 무례한 태도를 취했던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건데, 이걸 쪼로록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마라도나 그랬고 수아레즈 그랬고, 이제 그러면 이제 팩트 체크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이씨 마라도나는 심판이 오심한 거고 수아레즈는 페널티킥까지 다 먹은 건데, 근데 그 페널티킥을 또 우루과이 골키퍼가 막았죠. 예. 이제 이런 얘기들이 생략이 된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좀 한쪽으로 치우쳐갖고 얘기한 게 아니냐. 근데 아니 뭐 수아레즈가 뭐 우리나라에도 아니고, 예? 물론 뭐 팩트 체크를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우리나라냐 아니냐 따지는 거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예. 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슨 의도를 갖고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앞으로는 우선은 될 수 있으면은 이런 것 저런 걸 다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건 호흡이 너무 길다고 하니, 제가 봤을 땐 중간 정도 부분은 제가 듣고 될 수 있으면 자막으로 처리하는 게 어떨까. 사실은 이런 중간 과정이 있어요. 예. 그러면 아마 오해가 좀 최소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제 제 유튜브를 운전하실 때 들으시는 분은 말로만 들으시는 분들도 또 말로만 들으시는 분은 말을 좀 자세히 해달라. <laughs> 참 이게 어렵습니다. 예, 어느 장단에 춤춰야 될지 어려우나 아무튼 그래도 최대한 좀 맞춰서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당첨자를 또 제가 추가로 3분 정도 공지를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연락이 왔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엘지가 알몬텐가 뭐 델몬튼가를 영입을 했는데 이게 뭐 약 빨던 경력이 있어갖고 기분이 안 좋다. 예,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엘지가 정말 이제 우승만 해, 씨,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돼, 이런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우승을 하면 또 다행인데 아니면 어떡할까. 그러면 정말 뭐라 그래야 될까요?
욕은 욕대로 더 처먹는 거죠. 예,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사실은. 예, 뭐 저도 뭐 근데 이제 하나 이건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포지션 안 가리고 뽑은 애 같기는 한데, 예, 그죠? 맨날 그 대도 않는 뭐, 잘 치는 내야수. 야, 그럼 걔가 여길 왜 와? 왜 와요? MLB에 있지. MLB도 지금 내야수는 부족해요. 예. 그리고 코로나 여파 때문에 투수 부족하고, 그 와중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다른 팀들 용케 용케 투수 뽑아오는 거 보면 참 저는 그게 더 신기할 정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KBO에서 검증된 외국인 투수들을 재계약 재계약 모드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하기가 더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아마 금요일 밤, 그러니까 내일 밤이나 이제 골든글러브까지 다 나오는 이제 토요일 오전. 근데 그때쯤 만약에 FA 지금 뭐가 한 건 있다고 합니다. 예. 뭐 이제 그 빨대분 말로는 투수 쪽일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솔직히 야수 쪽은 이제 뭐 솔직히 신본기 정도? 예. 나머지 야수들은 갈 데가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투수 쪽에서 뭐 하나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도 이제 그것만 예 이러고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이벤트도 응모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응모를 안 하신 우리 김혜선님, 예, 본인이 직접 자기 실명을 이제 닉으로 이제 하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예. 간혹 가다가 닉 발음하기 어려운 분들은 몰라요. 전 그 소개해드리기도. 근데 이제 중요한 질문을 몇 개 주셔서, 손흥민 선수가 다치고 한 달도 안 된 상태에서 나온다 할 때 다칠까봐 쉬었으면 했는데 필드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대단하고 울컥한지. 예, 저도 여기는 100%. 안 뛰어도 돼요, 솔직히. 그리고 뛰어서도 안 되죠. 예. 뼈가 제대로 붙는데 석 달 걸리는 선수가, 석 달이 뭡니까? 월드컵 뛰면서 이제 한 달 지난 건데, 그러면 항상 여기가 흔들흔들흔들흔들하는 상태에서 뛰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건데, 참, 네, 참 그렇고요. 구단주가 너무 싫어서 어떤 팀은 정이 안 가서요. 누가 17억 받고 뛰든 안 뛰든 저는 관심이 없어요. 뭐 이러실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을 제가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건 팬의 전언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좀 알아주시고. 저는 키움 팬이에요. 그래서 샌즈 선수를 많이 좋아했죠. 뉴스에서 스카우트 됐다고 봤네요. 여기서도 소식을 듣게 되어서 반갑네요. 사실 지금 그 최근 몇 년간 외국인 우타 중에서는 샌즈만한 활약을 한 선수는 없어요. 예, 근데 이제 결국 그것 때문에 한신에 이제 낚여서 끌려갔는데 한신 간 선수들 중에 좋은 성적을 내는 선수가 없습니다. 예. 제 기억으로는 오히려 성적 제일 좋았던 건 오승환이에요.
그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뛰었던 외국인 선수가 한신으로 가갖고 재미 본 적이 제 기억은 거의 없어요. 만약에 있으면 또 알려주십시오. 근데 야수 쪽으로는 제가 볼 때는 제 기억엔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센주도 이 꼴을 당한 건데, 그러나 뭐 예를 들어서 구단하고의 어떤 이 뭐 스킨십 내지는 friendlyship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스카우터가 됐다고 했으니, 예, 그렇고 우리 안우진 선수는 최고네요. 뽑혀야 할 것 같은데 뭐 키움 팬이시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아쉬운 건 뭐냐, 저도 좀 이상한 구석이 있다는 생각 들어요. 드는데 이제 좀 타이밍을 너무 늦게 좀 뭔가 질문, 그러니까 반박을 하는 게 아니냐. 그러면 이게 안우진의 진심이든 아니든 간에 뭐라고 오해를 할 수밖에 없냐. 아, 항저우 아시안 게임 있고 뭐 있고 하니까 그 전에 WBC부터 뽑힌 다음에 그 다음에 항저우를 가서 병역 혜택을 받고 바로 메이저 갈라 그러는구나. 지금 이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만 작년쯤에라도 난 진짜 억울하다라고 뭔가 문제 제기를 했으면 과연 이랬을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아, 이제 야구 좀 어느 정도 된다 싶으니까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야? 이 시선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예. 이게 제가 봤을 땐 지금 안우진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과제이자 걸림돌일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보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슬픈 얘기가 여기 있는데, 사실 키움 팬이지만 이번 FA에서 가장 관심을 뒀던 게 유강남 채은성이었는데, 포수 중에선 양의지가 돋보이나 나이 대비 유강남이 좀 더 낫다고 봐서 롯데로 옮겨서 놀랬어요. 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러나 뭐 저는 유강남은 그렇게 별로 놀랍지 않습니다. 예. 그거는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바 있으니까 그냥 꾸준하기만 한 애다. 그러나 롯데는 맞아요. 예. 그래서 잘 된 거죠. 예. 그렇고 저도 아쉬운 건 뭐냐, 채은성입니다. 채은성은 좀 잡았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거 제 개인 생각이에요. 예, 근데 정말 LG가 맨날 4번이 없다, 4번이 없다, 4번이 없다. 근데 어찌저찌 됐던 간에 4번을 키웠는데 이 선수를 이렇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가장 대표적인 건 샐러리 캡 계산 안 했지. 아유, 정말. 그게 잡을 수가 없죠. 예. 그죠? 그게 저는 아쉬워요. 예. 채은성을 못 잡은 게 그게 좀 아쉽다. 물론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채은성도 이제 그런다고 해서 뭐 20대 팔팔한 선수는 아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 팬님들 중에서는 야, 어차피 요번에 FA 돼봤자 저 뭐 몇 년 있으면은 제 이제 aging curve 타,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 불피디도 썼던 표현이고 LG 팬들이 많이 쓰는 표현, LG가 우승하는 건 좋은데 자꾸 낭만을 갖다 판다. 예.
뭐든지 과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요번 스토브리그에서 너무 낭만을 과하게 포기하거나 과하게 내다 판 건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한 반성이나 평가는 분명히 LG 프런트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팬들이 왜 이렇게 못마땅해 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물론 프런트도 이럴 수는 있어요. 아니 씨, 뭐 우승해달라고 그럴 땐 언제고 그렇게 해주더니 이제 또 뭐 낭만을 갖다 판다고 그러고 뭐 어느 장단에 춤춰야 되는 거야. 그 어느 장단에 춤추게끔 주도해야 되는 게 그게 팬들의 몫입니까? 그건 프런트의 몫이에요. 예. 프런트의 방향성이 갈팡질팡하니까 팬들이 그게 짜증이 난다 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일단 리퀘스트 타임은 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잠깐 끊고 모처럼 제가 정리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예, 뭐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8개 추린 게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여사님, 예, 또 걸렸어요. 예, 이번에는 아주 빼박으로 걸렸습니다. 예, 도이치모터스. 예, 근데 수사 안 하죠. 예. 수사가 뭡니까? 소환도 안 해요. 요게 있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예, 화물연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화물연대를 보고 뭐 거의 북핵과 같은 위협이다. 글쎄, 누가 제일 위험할까요? 그렇게 말하는 너란 생각은 안 해봤어요. 예, 우리 각하. 예, 그렇고 세 번째, KBS가 모처럼 요즘 제가 KBS가 제일 마음에 안 들거든요. 월드컵 시청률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MBC가 1등, SBS가 2등, KBS가 꼴등일까요? 이광용이 못해서? 아니에요. 조원희가 못해서? 아닙니다. 예. KBS 보도국이 엿같아서입니다. 그게 시청률에 그대로 나오는 거고. 그런데 여기다 대고 김성주는 자기 덕분에 MBC가 죽을래? 어? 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야, 네 누나가 조선일보라 갖고 계속 프리랜서 잘해먹는 거 세상이 다 알아. 김성주. 어? 닥쳐. 응. 근데 KBS가 모처럼 단독을 했어요. 이태원 참사 다음날 국무회의라기보다 관계자 회의를 했는데 대통령 주재 회의에서 그 앞사람 말 쓰지 마. 이랬다는 겁니다. 예. 제가 소름 돋도록 놀라운 게 세월호 참사도 말 그대로 왜 참사가 됐는데 왜 그게 세월호 때문입니까? 아니면 거기 탔던 학생들 때문입니까? 승객들 때문입니까? 니들 때문이야. 정부 니들 때문에. 근데 똑같이 가고 있어요. 똑같이. 예. 자기들이 일 키우고 자기들이 수습 못하고 그리고 남한테 덤터기 씌우고.
저도 이렇게까지 될 거라 생각 안 했는데 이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박근혜가 세월호 때문에 무너졌듯이 우리 각하도, 우리 경성열 각하도 이것 때문에 무너질 겁니다. 이해가 안 가요. 그래 놓고선 솔직히 말해서 행안부 장관 자르는 거고 일도 아니거든요. 이걸 갖고 예산안까지 연결해 갖고 행안부 장관 탄핵 발의하면은 예산 심사 안 하겠다. 야이씨, 그럼 나라를 왜 맡냐? 야, 예산 심사를 안 하면 나라를 왜 맡아? 제가 국짐 왜 싫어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얘들은요, 예를 들어서 협상을 할 수는 있어요, 정치에서. 근데 말도 안 되는 걸 갖고 협상을 하니까 제 그게 빡친. 저 요즘 국민의힘에서 누구 나왔다. 예를 들어서 뉴스공장에 조경태 나왔다. 그럼 저는 아예 채널 돌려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조경태 들어갔어요? 그러고 봐요. 왜? 그럼 누군가 그러시겠죠. 아이, 그래도 저쪽 말도 들어봐야지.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말을 듣죠. 온갖 개소리만 해야 되는데. 조경태가 그나마 국민의힘에서 순한 맛이라는 게 저 모양이에요. 예. 뭐? 무슨 뭐 전술핵을 자기 동네에 놔달라고? 예. 그게 순한 맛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유승민이 사람처럼 보이는 거죠. 유승민도 발언 찾아보시면 굉장히 극우적인 발언한 거 되게 많습니다. 근데 국힘 자체가 다 저렇게 미쳐 돌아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유승민이나 이준석이 멀쩡해 보이는 것 뿐입니다. 예. 저겐 열이 하나같이 다 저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죽하면 한동훈 차출설이 나와요. 저는 쾌재, 나와! 당대표 나와! 콜! 좋아! 예. 근데 한동훈이 할 리가 없죠. 예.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서 부통령의 권한을 누리고 있는데 뭐가 답답해서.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한동훈을 싫어하는 국짐 인사 중에 누군가가 수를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조차도 들어요. 저도. 네, 그렇고. 자, 화물연대기가 하나 또 있습니다. 근데 ILO, 즉 국제노동기구인데 여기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예. ILO 하면은 어떤 어르신들 아직도 그 국제빨갱이들, 어르신 그냥 술 드시고 주무세요. 예. ILO의 권고를 무시하면 이게 바로 어디로 연결이 되냐? FTA로 연결이 됩니다. 국제기구가 그게 무서운 거야. 어? 뭘 좀 알고 얘기하세요, 좀. ILO가 무슨 국제 빨갱이 단체입니까? 그럼 국제 빨갱이 단체가 그러면은 막 권고도 하고 뭐 이래요? 예? 오죽하면 그랬을까? 오죽하면. 그리고 이 화물연대 파업의 본질은 뭐냐? 이분들이 노동자입니까? 아니거든요. 자영업자예요. 예. 근데 자영업자한테 업무 개시를 하라 마라 명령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원칙적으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음식점 장사를 하는데, 아, 나 뭐 사정이 안 좋아갖고 한 이틀 쉬어야겠다. 근데 구청에서 나와갖고 문 안 열어? 문 안 열면은 너 구속 잡아간다. 심지어 차라리 그러면 차라리 좀 말은 우습지만 뭐?
통행세 면제도 안 해줄 거고 유류세 뭐도 안 해줄 거고 뭐 1년간 뭐도 안 깎아줄 거고, 이거는 밥줄 끊겠다는 거죠. 하나만 해. 응? 그럼 정식으로 노동자 지위를 인정을 해줘갖고 계약을 정식으로 맺게 해주든가, 아니면 완벽하게 자영업자로 풀어줘갖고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게 하든가. 좀 뭐 하자는 겁니까? 에? 그래놓고는 무슨 화물연대 기사님들 보고 무슨 뭐 북한의 핵 같은 존재다. 그게 대통령 입에서 나올 말입니까? 그게 대통령 주댕이에서? 에? 좀 하긴 뭐 입만 열면 이 새끼인데요 뭐. 기대하는 제가 바보입니다. 자, 그래서 근데 자, 여러분 신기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왜 올라갈까요? 첫째, 월드컵 때문에 그래요. 관심이 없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도어 스태핑인가 뭐 문 앞에서 하는 거 그거 안 하지 않습니까? 입 안 털면 지지율이 올라요. 이게 되게 슬픈 거죠. 예. 입을 안 털면 지지율이 오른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오마이가 지금 분석을 하는데 어떤 짓을 해도 꿋꿋이 지지하는 지지층 30%가 있다. 근데 정신 차리세요. 예. 지금 이 30%가 왜 꿈쩍도 안 하냐? 탄핵을 또 당할 순 없어. 자기들도 탄핵당할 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결집이 되시는 것 같은데, 근데 그 피해를 30% 니들이 입는다고요. 응? 여기 있는 30%가 만약에 대한민국 부자 30%가 모인 거라면 저 인정합니다. 그래, 니들은 계급 투표하나 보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예. 저 중에 고령층, 그리고 실제로 특정 지역, 그리고 실제로 별로 잘 살지도 않으시는 분들이 똘똘 뭉쳐있는 게 30%예요. 아니면은 아직 사회 나가기 전에 불안감에 가득 차갖고 세상 다 그냥 불만 많은, 근데 그 중에서 맨날 그거 갖고 싸우는 거죠. 이대남이다, 이대녀다 이러고. 이대남 쪽이 더 많겠죠. 그거 똘똘 뭉쳐 30%인데 그 30% 니들이 피해를 제일 많이 본다고. 응? 차라리 이번 대통령은 제끼고 다른 애를 데리고 와요. 이 사람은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머리가 되기래, 뭐 품격이 있기래, 비전이 있기래, 아무것도 없어요. 이명박과 전두환과 박근혜의 안 좋은 점만 합친 게 지금 우리 각하 아닙니까? 예. 근데 그 와중에도 본인이 직접 통치행위 하는가도 의문시스러워요. 쓰레빠 찍찍 끌고 다리 꼬고 앉아갖고 아유 베트남 여권을 해결해 주세요. 참 나라 잘 돌아갑니다. 예. 자, 그렇고요.
그래서 멀리 갈 거 없습니다. 페루 대통령 탄핵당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당한 게 아닙니다. 세 번째 만에 탄핵이 의결된 거예요. 예. 처음 두 번은 위기. 근데 이게 얼마냐? 16개월 만에. 즉 국진 맨날 그러지 대선 불복이라고. 야, 니네가 잘했어 봐. 속은 부글부글 끓어도 불복하겠니? 그리고 대선 지난 지가 언젠데 아주 대선 불복 타령을 하고 있어. 그럼 언제쯤 지나야지 대선 불복 얘기 안 할까? 취임 1년? 좋아. 오케이. 취임 1년이라 칩시다. 그땐 니들이 분당되지 않냐? 어? 아, 이 대통령 갖고는 지금 수도권이나 이쪽 충청도, 전라도, 세종 이쪽에서는 지금 다 전멸이에요. 지금 PK도 안심 못해요. 니들끼리 싸울 거잖아. 그럼 그때는 뭐라 그럴 건데? 그때는. 그랬더니 한다는 게 뭐 국민공감? 뭐 공부하는 모임, 친윤이 결집한다. 국민의힘이 얼마나 불쌍한 당이냐면 자기들이 키운 인재조차도 없어갖고 검찰에서 꼬은 다음에 그 검찰에서 꼬은 애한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좀 휘둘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당입니까? 정말 해체만이 답이다. 정말 해체만이 답이야. 자, 그 다음 민주당 소식 중에 하나, 우리 구로박 누나. 네, 여기 지금 평이 뭐라고 되어 있냐. 옹알이도 적당해야 귀엽지. 이건 망난 까자는 거다. 박영선, 이재명 사법 리스크 넘을 비전이 없다. 공천권 내려놔라. 아니, 공천권 내려놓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명분이 사법 리스크 넘을 비전이 없다. 아니, 사법 리스크를 넘을 비전이 뭐가 있습니까? 예? 사법 리스크의 비전이 어디 있어요? 죄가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서부터가 일단 논리적으로 안 맞고, 근데 대안이 뭐 공천권 내려놔라. 이게 핵심인 거죠, 이게. 그럼 결론은 뭐다? 야, 내 자리 좀 빨리 만들어놔. 야, 구로의 윤건영. 거기 원래 내 자리였거든? 아, 네 자리 내 자리가 어딨어요? 그럼 경선하면 됩니다. 윤건영 씨하고 박영선 씨하고 경선하면 돼요. 이 간단한 것도 싫은 거예요. 요즘 라디오에 나오고 설쳐대는 민주당 사람들 가만히 보십시오. 박용진, 조응천, 뭐 설훈, 박영선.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원욱 뭐 이런 사람들. 실명 얘기해도 되지. 응. 억울하면 뭐 고소하든가. 근데 니들 하는 짓거리가 그렇잖아 지금. 박지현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한마디로 뭘까요? 내 자리 좀 없나? 응? 요번 보니까 22대, 이제 22대거든요, 총선. 요번 22대는 자리 좀 더 많아질 것 같아. 내 자리 좀 없나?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간단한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왜 아무 말 안 하고 있냐?
지금 이것 때문에 그래요. 무슨 소문이 돌고 있냐. 공천관리위원장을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추미애 설이 강력해요. 근데 제가 볼 때 추미애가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그러면 수박들 입장에서는 재앙이죠. 예, 특히 우리 낙엽이 연계. 그러면 안 돼요. 막 이러면서. 예, 그래서 지금 난리치는 거예요. 공천관리위원장 추미애 앉혀놓고 그거 못마땅해? 딱 경선 붙으면 박영선 대표적입니다. 윤건영 현 의원하고 경선 붙으면 돼요. 그 자기가 이기면 자기가 출마하면 되는 거고. 예. 그냥 자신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신이 없으니까. 왜? 본인들이 더 잘하는 거죠. 내가 경선해갖고 될까? 안 돼요. 지금 박용진 같은 경우는 진짜 정치 은퇴해야 되는 게, 박용진 지역구에 누가 도전하는지 아십니까? 그게 팔순 박지원입니다. 박지원. 내가 넌 이길 수 있지. 예, 이겨요. 그리고 지금 실제로 하면. 그럼 박용진이 저보다 한 살 많은가 동갑인가 그렇거든요. 정치인으로서는 아직 정말 50대 초반이면은, 근데 정치를 어떻게 했길래 팔순 노인한테도 발리냐, 박용진아. 응? 이게 수박들의 현 주소인 겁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경선 붙어. 응? 왜 경선 떨어지고 나면은 출마 못하는 거 그것 때문에 그래? 그럴 자신 없으면 정치를 접어야죠. 예. 그래서 귀여워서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예. 그리고 박영선 씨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권 때 해먹을 거 다 해먹어본 사람이에요. 예. 뭐가 더 욕심이 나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제 해먹을 수 있는 건 그거지. 당대표나 국무총리 정도? 근데 그럴 깜이 돼? 예. 깜 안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아, 이거는 좀, 예. 이건 정말 민생 소식. 지금 전라남도 광주 이쪽이 물 부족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가물어서 그래요. 해결책은 하나 있어요. 항상 1월 달쯤 되면 중국에서 몰려오는 비구름이 서해 바다를 건너서 서해안에 부딪히면 이게 폭설이 됩니다. 가끔 호남 쪽 폭설이 내리는 게 내렸다면 20cm, 30cm 이렇게 내리거든요. 근데 그건 1월달 얘기입니다. 예. 아직도 꼬박 한 달 이상이 남았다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 광주분이 글을 올리신 것 같은데 댐 저수율이 30%가 안 된다. 물 사용량이 줄지 않으면 제한급수가 불가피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광주 거예요. 광주 게. 그렇다면 이쪽 전라남도 쪽은 특히 섬이 많죠. 섬은 이미 제한급수 들어간 지 오래고요. 예.
참 빨리 그 중국 쪽에서 비구름이라도 하나 확 와갖고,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1월이나 2월달 되면은 서해안에 폭설이 내리죠. 지금 그거를 기대하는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광주의 저수지가 저수율이 30%가 안 된다. 광주가. 예. 그럼 나머지 섬에 계신 분들은 얼마나 지금 고통스러우실까. 예. 참 안타깝습니다, 진짜. 예. 차라리 기우제나 지내던가, 할 거 없으면. 예? 우리 이응시읒 쌍기역 각하 할 거 없으면 진짜 기우제나 지내세요. 비 내릴 때까지. 그럼 지지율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예. 본인 측근서부터 잡아들이세요. 그러면 5년 껐떡없이 갈 수 있습니다. 뭔 개지랄을 해도 30%는 받쳐주니까. 지금 그거 믿고 그런 거잖아. 그리고 선거 때 뭐 또 되든 안 되든 구라쳐갖고 부동표 15%만 더 끌고 오면 돼. 요거거든요, 지금. 예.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하시면 이 30%도 조만간 무너진다. 예. 한겨레에서 나온 게 있어요. 이제 6070으로 묶어서 여론조사하면 안 된다. 60과 70이 너무 다르다. 이게 과연 윤석열 정부의 좋은 신호일까요? 예, 왜 갈라질까요? 60들조차도 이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게 확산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부담스러우면 한동훈, 김건희, 장모 셋 중에 하나라도 법의 심판대를 받게 해봐. 그럼 한 명당 10%씩 오를 겁니다. 예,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골든글러브 혹은 FA 소식 나오는 거 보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이벤트 응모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벤트 어쨌든 응모 당첨돼갖고 답 주신 분이 있어갖고요. 현재까지 한 분이시거든요. 내일 또 금요일날 예, 물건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